여기에 색상을 blue로 지정을 하고 이렇게 해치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 선도 지금 노란색으로 했는데 이 아이를 MA 해서 얘를 그죠? 같은 선 색깔로 바꿔주시도록 할게요. 우리 오른쪽 부분도 동일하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동일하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mirror를 사실은 해주시면 되십니다. 요 아이를 새로 그려주셔도 되고 mirror를 해주셔도 무방하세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는 mirror, 그쵸? 네, 잘 밀어주셔야 돼요.
앞에 발캐도 날라오고.
자, 그 다음에 EX 이용해서 A.
이거 어떻게 하신 거예요?
네. 네?
어떻게 하신 거예요?
MI가 안 되실까요? 아, 여기 선택이 다 안 되셨네요. 왜냐 위에 하고 아래쪽에 프레임이 선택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얘를 MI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 아이를 이렇게 그냥 하나로 다 선택을 하시고 duplic한 거는 R로 줄여주시면 돼요. R 한 번만 입력해 주시고 요거는 이제 우리가 안 갖고 가도 되는 선이어서 그 다음에 아래쪽에서 이 선을 클리어 MA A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를 revolve를 이제 했고 midpoint에서 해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얘는 EX 한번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를 기준으로 이렇게 연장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EX에서 얘를 연장해 주도록 할게요.
자, 이쪽 부분인데 지금 얘가 이제 스트레치로 조금 이동이 돼야 돼요. 그래서 한 번에 스트레치 하시면 여러분들 좀 많이 힘드시거든요. 차례차례 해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요 위쪽 부분이, 그쵸? 예, 얘를 S를 입력을 하도록 할 거고, 예, 제가 먼저 설명하고 따라 해 주셔도 괜찮으세요. 요 아이, 이 블루 라인 있죠? 이 블루 라인에 맞춰서 얘를 이렇게 옮겨 주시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요 해치도 해치를 마우스로 꼭 눌러보시면 요렇게 이거 이제 보이지 않는 이렇게 vertex라는 점이 보이거든요. 얘를 이용해서 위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이 부분의 해치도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하십니다. 네, 마찬가지로 요 선의 엔드 포인트를 이렇게 위로 찍어주시면 요렇게 정리를 1차 해주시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예, 한 번만 더 봐주세요. 네, 이쪽 부분의 아이들은 이제 이 부분도 이렇게 선택을 해서, 그쵸? 얘를 엔드점을 찍고 얘도 Shift 누르고 마우스 우클릭해서, 예, perpendicular로 얘를 이렇게 이동을 해주도록 할 겁니다. 요거 조금 수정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예, 그죠? 차근차근 하나씩, 그죠? 예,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쪽 부분 봐주시고, 자, 요 지점에 맞춰서 라인으로 해서 쭉 아래로 S, S, S 이렇게 그려주시고, 자, 그럼 이 선은 우리 이제 하나를 그려놨으면 얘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되게 힘드시죠? 그쵸? 그래서 얘를 CO 해서 이 선을 선택을 하고 요 엔드점을 이렇게 요 문 위치 부분마다, 그쵸? 예, 문의 크기마다 문의 위치와 크기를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찍어 주시도록 할게요. 카피로. 카피로 찍게 되면 이제 요 선의 위치 이렇게 그래서 복사를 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단면상의 입면을 그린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그죠? 요 내용.
작년에 그 하면 그거는 시간 나서 다른 색으로 가는 건가요?
그렇죠. 일단 구분이 돼야 될 것 같으세요. 그래서 어느 게 방문이고 어느 게 벽지선인지 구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차피 우리 요 방문은, 그죠? 하늘색으로 cyan, 그죠? cyan으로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cyan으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만들어 놓고 MA로 한 번에 바꾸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계속 하면서 바꾸기보다는, 아니면 아예 색을 cyan으로 바꿔놓고 작업하시는 것도 방법이세요. 네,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 편하게 선택하시면 돼요. offset에서 30 그래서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선이 생길 수 있도록 해주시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면 문 손잡이 위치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얘를 offset을 이용해서 950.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제 요 아이를 거리를 60 정도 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offset으로 해서 60, 요 선을 60 정도. 여기가 이제 손잡이의 위치가 되십니다. 그쵸?
아까 했던 애도 60
요 선, 예, 요, 우리, 그쵸.
손에서.
우리 문틀을 만들었던 그 선에서 이제, 그죠? 예. 자, 그러면 요 교차점 위치에다가 C. 아이고, 놀라라. 치고, 손잡이 위치에 이제 원, 그 서클, 그래서 C 그려보도록 할게요. C입니다. C. 자, 지금 일단 얘는 그죠? 보니까 50으로 되어 있어요. 그쵸? 네. 자, 근데 원래는 실제 규격은 그죠? 100이 넘어가지는 않아요, 사실은. 그래서 요거 뭐 한 80 정도로 그리셔도 괜찮으시고, 그래서 우리는 얘를 이제 지름으로 해서 80이니까 한 40 정도로 하도록 할게요. 요 아이가 꼭 요 치수로 하실 필요가 없어요. 지금 60 정도 간격을 이격을 띄어놨기 때문에 50까지 하게 되면은 거의 여기에 맞닿을 거예요. 그쵸? 그래서 요 정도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옆에다가 이제 REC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REC. 그래서 기준점 아무데나 잡으셔도 되세요. 같이 그려주셔도 돼요. 어렵지 않죠? 그쵸? 그래서 얘는 우리 손잡이 부분이기 때문에 얘는 한 100 정도 잡아주셔도 되고요. 그래서 골뱅이 꼭 해주시고 100,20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M 눌러서 이거 M, M 해서 요 아이를 이렇게, 그죠? 여기에 갖다 붙여주시고, 자, 얘를 조금만 더 이동을 하도록 할게요. 얘를 이제 이쪽으로 살짝 이렇게 10 정도 이렇게 옮겨가 주시면 됩니다. 요 기준이 되는 요선은 삭제를 해주시고 나머지는 트림을 이용해서 이렇게 정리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